신명기 21장입니다. 이스라엘이 사회생활에서 지켜야 할 각종 규례들과 연관하여 특히 전쟁에 관해 다루었고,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행해야 할 여러 가지 법도와 규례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언급되고 있는 규례들은 그 당시의 생활 관습이 근거한 것이므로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그 기본적인 원리와 의미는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례 속에 공통적으로 흐르고 있는 정신은 택한 백성을 모든 죄의 오염으로부터 깨끗하게 지키셔야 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백성의 거룩성을 방해해야 하는 제약을 끊어버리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는 살인죄에 대한 규례가 1절에서 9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죠. 이미 앞에서 살인자를 처벌하는 규정에 대해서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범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시체를 들에서 발견했을 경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을 경우에는 그것에 해당되는 처벌을 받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체가 발견되었을 경우에는 그 범인이 누구인지 알 수 없어도 누군가에 의해 반드시 대속해야만 했는데요. 왜냐하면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기 때문이라고 히브리서 9장 22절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때에는 온 땅이 그 무죄한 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만 하고 대속하는 절차를 진행해야만 했죠. 죽임을 당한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성읍의 장로들이 속죄의식을 행하는 주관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1절과 3절에 나와 있죠. 여기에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재판소의 구성원들이었다고 합니다. 장로들은 아직 한 번도 일해본 적이 없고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송아지 한 마리를 희생제물로 택한다고 3절에 나와 있죠. 이 암송아지는 순결한 암소를 뜻하며 그 암소가 흘린 피는 무죄한 피를 흘린 죄에서 속량받게 해주며 무죄하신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속죄의 피를 흘리신 그림자가 된다고 합니다. 암송아지를 물이 항상 흐르고 갈거나 심지도 않은 골짜기로 끌고 가서 목을 꺾어서 죽여야만 한다는데, 물이 항상 흐르고는 무죄한 피를 이 물과 같이 영원히 흘러보내는 것을 상징하고요. 갈거나 심지 않은 골짜기는 그곳을 갈아서 다시는 피가 드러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데, 목을 꺾는 것은 살인자의 죄를 속량하는 것이 아니며 살인자는 목을 꺾는 것처럼 죽임을 당하는 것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곳으로 나와야 한다고 하는데, 그들은 사람의 종으로 참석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참석하여 이 의식이 하나님 앞에서 행해졌음을 확인해주고 그 의식이 바르게 행해졌음을 확인, 승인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하는데요. 장로들은 죽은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고 자기 성읍의 백성들이 살인죄와 무관하고 보지도 못했다고 맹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을 씻는 것은 무죄를 상징한다고 시편 26장, 마태복음 27장에 나오죠.
죄 없는 사람이 죽은 자의 피에 대한 책임이 자신들에게 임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8절에 나옵니다. 이러한 의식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는 그 어떤 범죄 행위도 간과하지 않는다는 것과 장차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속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예표한다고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까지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포로를 아내로 삼기 위한 규례가 10절에서 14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앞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벌일 때 남자들은 다 죽이되 여자들과 아이들과 가축들은 전리품으로 취하라고 명령하셨죠. 그러나 가나안 족속과는 결혼하지 말라고 하셨으므로 여기에 나온 여자 포로는 가나안 족속이 아닌 먼 거리에 있는 성읍에서 잡아온 포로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이때 포로로 잡아온 이방 여자와 결혼할 수 있었는데 먼저 정결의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먼저 그 여자를 집으로 데리고 와 머리를 깎고 손톱을 깎고 포로 때 입었던 옷을 벗게 하고 집에 살면서 한 달 동안 그 부모를 생각하면서 울게 해야 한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방 여자의 간섭에 오염되어 이스라엘의 순수성과 여호와 신앙이 약화될 위험성이 있었으므로 그 여자로 하여금 과거 이방의 풍습을 청산하고 이스라엘 공동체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고향과 부모를 떠나 슬픔을 눈물로 달래면서 자신의 앞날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주기 위함이었다고 하죠. 이방 여자와의 결혼은 당시 여자 포로들에게 가해진 무자비한 학대나 성폭행을 방지하고 그들의 인권을 무시하는 악한 풍조를 사전에 차단시키는 데 큰 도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특히 이단 아내로 삼은 이방 여자들을 돈을 받고 팔지 못하게 한 것은 모든 자들이 똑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장자 상속권에 대한 규례가 15절에서 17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많은 자손이 축복과 번성의 기준으로 여겨졌을 뿐만 아니라 지나친 성적 탐욕으로 말미암아 여러 여자를 아내로 삼는 소위 일부 다처제가 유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인간들이 자의적으로 만들어낸 일부 다처제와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창조 질서에서 일부 일처 결혼 제도를 세웠죠. 본문에서 일부 다처제에서 미움받은 아내의 아들이 장자이고 사랑받는 아들이 차자일 경우 생길 수 있는 장자 상속권 분쟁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한국의 역사에도 많이, 우리 역사 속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사사로운 감정에 치우쳐 하나님께로부터 온 신성한 권리를 침해하지 말고 장자의 상속권을 반드시 인정해 줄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만일 장자가 아닌 차자에게 상속권이 돌아간다면 가정의 평화와 사회의 질서가 깨어지고 가족 전체가 분쟁과 혼란을 빚게 된다는 비극적인 사태가 벌어질 것입니다.
불효자를 처벌하는 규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앞서 장자권 상속에 대한 부모의 마땅한 도리를 설명한 것에 이어 부모가 불효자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의해 명령된 인륜의 첫 계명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나오죠. 따라서 부모의 권위를 업신여기거나 모독하는 자녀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그 권위의 원천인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를 무시하는 자입니다. 고집이 세고는 부모의 말에 불순종하는 것이고 반항을 하는 것은 부모에게 대들고 저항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부모는 그를 장로들이 있는 성문의 장소로 데리고 가야 합니다. 가정에서 가르칠 수 없는 불효자식은 공적인 재판에 붙여야 합니다. 그리고 재판소에서 아들이 고집이 세고 반항만 하면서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하며 술만 마신다라고 레위기 나오는데요. 그것을 고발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불효를 했다고 하더라도 사랑하는 아들을 공개적으로 고발하고 또 돌로 치는 것을 목격해야 하는 것은 참으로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을 통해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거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듣고 두려움을 느껴 재발을 방지시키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성경이나 성경 외의 그 어떤 문헌에도 실제로 이런 처벌이 행하였다는 기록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유대인의 아들들로 하여금 부모에 대해 거센 반항을 억제시키는 효과를 발휘했기 때문인데요. 이스라엘의 유학 시 부모가 어린아이를 베란다에 데리고 나와 체벌하는 것을 종종 목격한 적이 있는데 아이가 큰 소리를 내면서 울면 주변에 있는 집들에서 부모가 아이를 데리고 나와 그것을 보게 하면서 훈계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이후 서로 돌아가면서 상대편 자녀에게 본보기로 교육을 시키는 것을 유대 교육의 한 특징이라고 합니다. 나무에 달린 시체 처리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요. 22절에서 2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흔히 사용되던 처형 방법은 돌로 쳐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아 죽었을 때는 그 시체를 보는 자로 하여금 그와 같은 죄를 범하지 말라는 경고로서 나무에 달았다고 하는데요. 이때 그 시체는 해지기 전에 끌어내려 장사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시체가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으므로 그것으로 인해 의식법상 가나안 땅이 부정하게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는데요. 한편 저주를 받아 죽었다 할지라도 시체를 나무에 그대로 놔두지 말고 매장해라고 한 것은 시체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을 나타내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본문을 죄인들을 위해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의 교리를 입증하는 데 사용하였죠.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구절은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 하나님께 수치스러운 저주를 받으심으로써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속하셨다는 신비스럽고 은혜로운 그리스도의 십자가 비밀을 계시하고 있는 메시아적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